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 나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잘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꼭 좀 눌러주세요. 저 구독자 10만 명이 가는 게 올해 목표입니다. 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신문에 기사가 나오면 요거 다 읽기 귀찮잖아요. 이렇게 제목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SK텔레콤 요금제 거품 확 빼나 30% 저렴한 온라인 전용 5G LTE 요금제 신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SK텔레콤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동안 돈을 못 벌었어요. 여담입니다만은 왜 돈을 못 벌었냐면은 휴대폰 가게를 하면서 돈을 못 벌었는데 왜 못 벌었냐면은 SK텔레콤하고 안 친해서 못 벌었습니다. 우리 앞에 초대 손님 나와 계신데 사장님 작년에 돈 좀 많이 버셨나요?
저도 똑같습니다.
네, 사장님도 SK텔레콤하고 좀 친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오교사님 대신해서 또 우리 외지에서 반가운 분이 와가지고 또 제 이야기 들어주고 계신데요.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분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SK텔레콤 요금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언뜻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고 또 오랫동안 아끼고 국민기업이죠. SK텔레콤이 이번에 KT와 LG U+ 2등 3등 그 동생들에 앞서서 형으로서 먼저 이렇게 요금제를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요금제를 아주 30% 거품 뺀 가격으로 드디어 이렇게 내렸는데, 과연 이 요금제가 어떤 요금제인가 제가 한번 훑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잘 보면 이게 잘 안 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 제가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엉뚱한 소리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중요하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기 보면 요금제 거품을 뺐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뭐라고 했어요? 온라인 전용 요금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전용 요금제만 30% 빼고, 그럼 오프라인에서 이런 우리 같은 매장에서 산 사람들은 다 호구당한 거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앞으로는 온라인으로만 사야 되겠네? SK텔레콤 거기 그 사이트에서만 사야 되겠네? 그렇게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고 이 세상엔 나쁜 놈들이 정말 많고 대기업은 돈을 그냥 벌진 않습니다. 다 뭔가가 있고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합니다. 30%를 싸게 해준대. 지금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5G 요금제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K텔레콤이 89,000원, 75,000원, 55,000원입니다. 완전 무제한이고 선택적인 무제한이고 9기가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속도 저하된 무제한입니다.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9만원, 7만원, 5만원이라고 해볼게요. 9, 7, 5. 근데 여기서 30%를 빼가지고 7, 5, 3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면 세상에 눈이 삐지 않고 머리가 있는 사람 아니고서야 누가 9만원짜리를 내, 7만원짜리 내고 싶지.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근데 단서가 달려있더라고 여기. 단서가 아주 치명적이야. 진짜 그녀를 봤을 때 치명적인 매력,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잖아. 이 SK텔레콤이 그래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 공시지원금이 안 된대요. 예? 첫 번째. 그래, 공시지원금 안 돼. 대신에 요금 할인이 있잖아. 우리한테는 25% 요금 할인을 받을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긴 글 맨 말미에 사실 여러분들 이 기사 같은 거 있잖아요. 뉴스 기사 믿지 마십시오. 액면 그대로 믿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참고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이런 기사가 나온 거는 SK텔레콤 측에서 각 신문사나 방송사 쪽에 보도자료를 보냅니다. 그래서 기자가 그 보도자료를 기초로 기사를 작성하는 거예요. 유튜브도 너무 믿지 마세요. 유튜브도 참고하세요. 각 그 유튜버들의 상황과 처지에 맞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를 찍어서 돈을 수익이 창출되니까 이렇게 올리는 맛이 있는 거지. 그렇잖아. 여러분들 직장 생활 했는데 한 달 일했는데 돈 안 줘봐. 그 직장 때려칠 거 아닙니까? 다 세상 돌아가는 게 다 마찬가지예요. 이 휴대폰도 사기가 많지만 다른 쪽도 마찬가지더라고. 공시지원금이 안 됐잖아. 근데 단서가 또 있어. 선택약정도 안 된대. 25% 요금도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이게 도대체? 그런데다가 더 황당무계한 거는 결합 할인도 안 된다는 거예요. SK 쓰는 사람들이 대다수가 결합 할인이 <coughs> 장기가입자들이 결합 할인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장기가입자들이 아주 그 SK의 찐팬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가입 연수가 30년이 넘어가지고 쓰시는 분들인데 옛날에는 이런 사람들한테 VIP 고객이죠. 50% 할인 해줬다고. 근데 지금 혜택이 줄어가지고 요즘에는 30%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온라인 요금제, 이 대대적으로 광고하는 이 온라인 요금제는 결합 할인도 안 돼, 요금 할인도 안 돼, 공시지원금도 안 돼. 뭐야 그러면 이게. 이런 걸 왜 <laughs> 만들었어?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대기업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SK텔레콤의 실체입니다. 예? 그 연예인, 이쁜 연예인들 중에 그 부자, 좋은 차 타고 다니고요. 좋은 데 사는 그 아주 장래가 전도가 유명한 그런 남자랑 사귀어가지고요. 개폭망한 연예인들 은근히 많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 증권 주식 사기꾼 이런 연예인들 영상 검색해 보세요. 많습니다. 그 사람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알고 봤더니 이렇게 두 얼굴의 사나이야. 지킬 박사와 하이드란 말입니다. SK텔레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SK텔레콤이 이렇게 이딴 짓을 하고 다닙니다. 집에서 남편이 암만 잘하면 못해. 뭐라 잘하는 남편 진짜 잘하는 사람일 수 있지만 뒤로 호박씨 까는 남편들도 은근히 많다 이겁니다. 부인도 마찬가지고. SK텔레콤이 그렇습니다. 아니 공시지원금도 안 돼, 선택약정도 안 돼, 결합할인도 안 되면 이게 뭐예요 이게 도대체 30%가. 예?
의미가 없다.
30%가 좋긴 한 거지. 왜냐면 선택약정 할인이 지금 25%를 받는 거거든. 근데 그거 받지 말고 온라인으로 개통하면 30% 할인을 해주겠다 이거야. 그러면 5% 더 할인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예. 결국은 그건데요. 다 그거 양아치 같은 이야기입니다. 대기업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그 피와 살 같은 그 통장에 그 돈을 매달 빼나가지 않습니까? SK텔레콤이 그런 회사입니다. 사랑해요 SK텔레콤. 올 한해 많이 팔아야 되는데. <laughs> 네, 오늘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제가 조금 또 흥분해서 언성이 높았는데 정말 죄송하고요. 저는 SK텔레콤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현재 통신사는 SK는 아니고요. <laughs> 앞으로도 쓸 계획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SK 부가 서비스를 너무 싫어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부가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특히나 새해 첫날이니까 아까 뭐라고 했죠? 꾸미? 꾸미 얹은 떡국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